노자 49장. 성인 무상심, 이백성심 위심. 선자 오선지, 불선자 오역선지, 덕선. 신자 오신지, 불신자 오역신지, 덕신. 성인 제천하 흡흡언, 위천하 홍기심. 백성계 주기 이목언, 성인계 해지. 49째 가름. 성인은 고정된 마음이 없다. 오로지 백성의 마음으로서 그 마음을 삼을 뿐이다. 좋은 사람은 나도 그를 좋게 해주고 좋지 못한 사람이라도 나는 또한 그를 좋게 해준다. 이것은 성인의 덕이 참으로 좋은 것이기 때문이다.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은 나도 그를 신뢰한다. 신뢰할 수 없는 사람 또한 나는 신뢰한다. 이것은 성인의 덕이 참으로 신뢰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이다. 성인은 천하에 임할 때에는 늘 분별심 없이 수렴한다. 천하를 위하여 늘 그 마음을 혼돈되이 한다. 백성이 모두 귀와 눈을 곤두세우며 경쟁하려 할 때 성인은 그들을 모두 어린아이로 만든다. 50장. 출생 입사. 생지도 10유삼, 사지도 10유삼. 인지생 동지사지 역십유삼. 부하고 이기생생지후. 계문 선섭생자 육행불우시호. 입군 불피갑병. 시무 소투기각. 호무 소조기조. 병무 소용기인. 부하고 이기무 사지. 쉰째 가름. 삶의 자리에서 나오면 죽음의 자리로 들어가게 마련이다. 삶의 무리가 열의 셋이 있다면 죽음의 무리도 열의 셋이 있다. 사람이 살아있으면서도 죽음의 땅으로 가고 있는 자들 또한 열의 셋이 있다. 대저 웬 까닭인가? 너무도 후하게 살려고 살려고 발버둥 치기 때문이다. 대저 듣건대 삶을 잘 다스리는 사람은 무트로 다녀도 호랑이나 코뿔소를 만나지 아니하고 군대를 들어가도 갑옷을 입거나 병기를 차지 아니한다.
코뿔소가 그 뿔을 들이댈 곳이 없고 호랑이가 그 발톱을 내밀 곳이 없고 병기가 그 칼날을 내리칠 곳이 없기 때문이다. 대저 어찌 이럴 수 있겠는가? 그 죽음의 자리가 그에게는 없기 때문이다. 51장. 도생지, 덕축지, 물형지, 세성지. 시이 만물 막부존도의 귀덕. 도지존, 덕지귀, 부막지명이 상자연. 고 도생지, 덕축지, 장지, 육지, 정지, 독지, 양지, 복지. 생이 불유, 위이 불시, 장이 부재. 시위 현덕. 51째 가름. 도는 만물을 생하는 것이요 덕이란 만물이 도로부터 얻어 쌓아가는 것이다. 물이란 끊임없이 그 형체를 갖추어 가는 것이요 새란 생명력을 형성해 가는 것이다. 그러하므로 만물은 도를 높이 여기고 덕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함이 없다. 도의 높음과 덕의 귀함은 대저 명령을 내리지 않아도 늘 스스로 그러하다는 데 있다. 그러므로 도는 만물을 생하는 것이요 덕이란 만물이 도로부터 얻어 쌓아가는 것이라고 한 것이다. 도는 만물을 자라게 하고 길러주기도 하지만 멈추게도 하고 또 덕을 주기도 한다. 그런가 하면 또 양육하고 덮어 감싸주는 것이다. 생하면서도 소유하지 아니하고 되게 해주면서도 거기에 기대지 아니하며 자라게 하면서도 다스리려고 하지 않는다. 이것을 일컬어 가물한 덕이라 하는 것이다. 52장. 천하유시 이위천하모. 기득기모 이지기자. 기지기자 부수기모 몰신불태. 색기태 폐기문 종신불근. 계기태 제기사 종신불구. 견소왈 명 수유왈 강.
용, 기광, 복귀, 기명, 무유, 신앙, 시위, 습상. 52째 가름. 하늘 아래 시작이 있었다. 그 시작으로 천하의 어미를 삼으라. 이미 그 어미를 얻었을진대 그 아들도 알아야 한다. 이미 그 아들을 알았을진대 다시 그 어미도 지킬 줄 알아야 한다. 그래야만 몸이 없어질 때까지 위태로움이 없을 것이다. 얼굴의 감정의 구멍을 막고 아래 욕정의 문을 닫아라. 그 몸이 닿을 때까지 궁색함이 없을 것이다. 감정의 구멍을 열고 세상 일로 바삐 건너다니면 그 몸이 끝날 때까지 구원이 없을 것이다. 미세한 것을 볼 줄 아는 것을 밝음이라 하고 연약함을 지킬 줄을 아는 것을 강함이라 한다. 내 몸의 빛을 활용하여 다시 도의 근원인 그 밝음으로 복귀하라. 내 몸에 재앙을 남기지 아니할 것이다. 이것이 곧 늘 그러함의 도를 몸에 배게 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이다.